낙동강 공사 현장. 수심을 더 깊게 하기 위해 강바닥 흙을 퍼올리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시설 작목에 낙동강 수위가 내려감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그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저 창녕 군수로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배효문입니다. 어, 임이자 마창진 환경운동연합 정실장님께서 질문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창녕군은 낙동강을 가장 길게 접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또 낙동강 그 주변에 시설 작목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다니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의견을 들어보면은 시설 작목에 낙동강 수위가 내려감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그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래요. 어, 우리 또 민주당으로서 본다면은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위 조절과 시설 작목은 연관성이 없다든지 그에 따르는 피해는 보상을 하겠다든지 어떤 그런 홍보작용이 꼭 필요할 것 같이 보이는데 그에 대해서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창녕에서 군수 출마를 준비하시는 배효문 선생님께서 임이자 실장님께 낙동강 수위와 농업의 관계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우리 임이자 실장님께 낙동강 수위 문제에 대해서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히려 창녕은 농업 용수도, 용수도 많이 쓰지 않고요.
따라 농수 공급에 차질이 우려되는 금강 공주보와 창녕 함안보는 현재보다 이십 센티미터만 수위를 낮출 방침입니다.
오이나 고추 이런 시설농 중심이기 때문에 그보다도 더한 우려가 낙동강의 수위가 계속 물을 담고 있음으로 해서 여기에 대한 안개 피해, 안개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병해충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서 곰팡이 번성하면서 오히려 농업에 어, 지장을 주는 이러한 부분들을 우려하고 있는 것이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거고요. 과거에 해왔던 그 지속 가능한 농업 이러한 행태를 빠르게 좀 되돌릴 수 있도록 정부가 여기에 대한 지원을 적극적으로 좀 대책을 강구한 상태에서 한다면 농업에 대한 피해를 줄여가면서 이러한 대책을 수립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답변이 되셨나요? 그 부분에서 잠깐만, 아니, 여기서 또 토론이 되면 안 되니까요. 따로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홍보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또 주셨었는데요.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저희들이 따로 도당과 상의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